저희가 저희 동네 맛집이자 관악구에서 유명한 화상 손만두에 왔습니다.
좀 얘기할까요? <laughs>
신곡이야? 신곡. 어, 이거는 고기만두가 나왔습니다. 오, 김이 모락모락 나죠? 되게 피가 얇아 보여요. 한번 드셔보시죠.
음,
맛있어?
부추하고 고기하고 잘 어울려. 얇은 피가 썰어가지고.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우리?
아니, 씹자마자 육즙이 팡.
육즙이 팡 터졌어? 응.
약간 샤오롱 같아.
어디 내 무대부를 보여줘.
봐, 물이 엄청 떨어져요.
어, 한 번에 먹어야 되겠는데?
약간 샤오롱 거.
어, 샤오롱. 음. 음. 짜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는 얼큰한 짬뽕밥을 하나 시켰습니다.
면이 없어.
우와, 홍합.
내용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해산물이 풍부해요.
음, 그렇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 새우도, 음, 새우도 있고, 그다음에 오징어도, 오징어도 튼실하게 들어가 있고.
음, 새우도 있고. 음. 속에 면은 없죠?
면은 없는데 짬뽕 국물에 해산물이 가득해가지고 시원할 거예요.
제가 국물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
국물 어때?
해장되는 맛이.
응?
해장되는 맛이.
게장?
해장, 해장.
해장, 해장.
술 마셨어?
<laughs> 홍합 진짜 크다.
국물이, 국물이 되게 진한데?
음.
홍합이 이렇게 크지?
홍합이 튼실하다.
요즘, 요즘 이렇게 큰 홍합 보기 쉽지 않은데요?
우와.
국물이 되게 진한데?
어?
음.
게도 있어.
우와, 꽃게도 있어.
꽃게도 있어.
오, 국물이 맛있는 비결이 있었네. 음. 국물 어때?
이게, 이게 보통 짬뽕집 가면은 매운맛만 나거든.
음, 음,
매운맛이 강하지 않고 이게 해산물의 맛이 확 느껴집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네.
아, 국물 맛이요?
몰라?
감칠맛이 대단한데? 우와, 진짜. 어, 진짜 맛있어. 국물이 맛있어.
어, 왜 이렇게
어, 가지튀김 한번 먼저 드셔보시죠. 맛있어?
엄청 바삭바삭한데?
엄청 바삭바삭해? 음. 여기 가지튀김을 다들 극찬하더라고.
음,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
음,
어때?
가지가 녹아.
<laughs> 너가?
그냥 없는 것 같아.
어, 없는 것 같아.
음, 바깥에 바삭바삭한 맛이 살렸어.
우와. 아, 어.
안에는 녹아.
녹아. 오, 아이스크림처럼? 튀긴 아이스크림처럼? 음.
어, 진짜 맛있는데?
어.
맛은 깐풍기 맛이네.
깐풍기 맛이야. 어.
가지를 통통하게 튀긴 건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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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에가 부드러우니까 약간 안에 치즈 넣었나? 이런 생각 들었다. 그지? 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겉바속촉입니다. 고기튀김은 어때요?
탕수육 같은데 단 소스가 아니어가지고 달지 않아가지고 괜찮아.
음. 소스가 어. 괜찮아? 고기튀김 맛있어요? 탕수육은 소스가 없어서 되게 고기 그 담백한 그 튀김에다가요, 간장 소스를 먹으니까 되게 오래 많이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